반갑습니다. 트럭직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리마 25톤 DPF 수리 맡겼던 걸 오늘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양산에서 DPF 수리를 제일 잘하는 저희 주거래처입니다. 석계 지점에 있는 우리 DPF 서비스 대형입니다. 대형이고 지금 이 차량은 저희가 구매를 했는데 해와서 오다 보니까 DPF하고 SCR 쪽에 문제가 있어서 경고등이 뜨고 해서 이렇게 정비를 하러 왔었습니다. 정비 결과 SCR하고 DPF 쪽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우리 여기 대표님께서 이렇게 정비를 완료해서 오늘 이제 찾으러 왔습니다. 찾으러 왔고 수리비도 뭐 다른 데는 뭐 400, 500 이래 이야기하는 것도 있었는데 거의 뭐 절반 가격 비슷하게 해가지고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기 석계까지 올라온 김에 여기 실내도 보여드리고 사장님하고 될 수 있으면 또 뭐 간단히 인터뷰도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실내 한번 둘러보시죠. 자, 이제 안에 와, 뭐 25톤도 충분히 한 두 대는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예.
그죠? 예, 예. 사장님. 이 DPF 같은 거 있고. 이게 뭐, 그 기계인 것 같습니다. 맞지요?
예.
아, 이거 굉장히 비싸겠는데, 이거는.
저희는 이제 습식 클리닝이랑 이렇게 초음파랑 건식 클리닝이랑 같이 이렇게 변형해서 클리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와, 여기 시설이 다 돼 있네. 실례지만, 이런 거는 한 얼마 정도 하는 건가요, 사장님?
한 7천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7천 정도야.
예, 예.
와, 고가네요. 거의 1억 가까이 되네, 예.
<laughs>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자?
이거는 예, 초음파 클리닝이고, 예, 그 다음에 건식 클리닝도 같이 변형해서 하고, 이건 초음파 클리닝도 같이 하고 있고, 예, 건식 클리닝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전자? 초음파 클리닝이고. 아, 이거는 초음파고, 이거는 건식 클리닝이고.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뭐 실내 이렇게, DPF 같은 거 이렇게 다 돼 있는 것 같네, 그지야?
예, 예.
아,
정품들이 비싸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재정품을 만들어서 예, 판매도 합니다.
예. 예. 아, 재생을 그나마 여기 재분 씨가 만들어 가지고 센터 같은 데 보내주고, 아, 그래요.
예, 예. 네네.
아, 그 정도 실력, 기술력이 되시는 거네, 그 점은요.
예, 예.
장비도 되고, 기술력도 되고, 아, 예, 예.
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늘 올 때마다 이렇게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저는 또 어머니가 또 너무 좋아갖고, 어머니가 좋아서 우리가 늘 오고, 우리 어머니 또 부끄러우시갖고 지금 또 숨는다 봐라. 어디에? 이쪽?
예, 저쪽에
예.
요즘에 몸만 하면 이제 전부 다 통갈이를 해라, 뭐 새 걸로 바꾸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요즘 잘 나갑니다.
아, 재생으로 해가지고.
예, 재생으로 해서 많이 나가고 뭐 다 잘 쓰시고 하시니까.
여기에 이제 뭐 오게 되면은 사실 거의 뭐 부산 경남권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거래한 곳 업체 중에서는 가격이 뭐 50에서 100만 원, 뭐 200, 300도까지도 차이가 나고 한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우리 사장님 기술력이 있으시니까 아마 그게 된 것 같습니다.
예.
맞죠?
예.
예, 늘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머님한테도 좀 안부도 전해주시고, 바깥에도 한번 보여주이소.
예. 예.
여기는 석계 이렇게 외진 곳에 좀 이렇게 시골스러운 분위기에 이런데 이렇게 주차 공간도 늘고 뭐 25톤 하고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있고, 저쪽도 뒤채에 가면 또 사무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한적하고 주차 걱정 없고 하시니까 전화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반갑습니다. 트럭 직구입니다. 아, 오전에 DPF를 수리하고 지금 또 에어 새는 것 때문에 지금 타타대우에 점심때쯤 와서 뭐 한 4시간 넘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어 잡는다고 지금 챔버하고 갈고, 아까 DPF 빠져나오는데 골목길에 브레이크를 좀 몇 번 잡고 했더니 지금 자동 미션이 빠지고 문제가 생겨 갖고 여기 와서 진단받고 지금 챔버도 하나 갈고, 그리고 밸브 여러 개 하고, 그리고 또 P 스위치하고 요렇게 수리 완료해 가지고 지금 이제 돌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아, 고칠 것도 많고 참 바쁜 하루입니다. 아, 네, 수리를 완료했는데 오늘 수리비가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 걱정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보니까 부가세 포함 금액 37만 8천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소토에 좋은 정비사님 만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 기어 빠지던 거 하고 그 원인이 아마 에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챔버하고 뭐 몇 가지 고치고, 그리고 P 파킹볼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하던가 하고 아주 싸게 정비 완료하고 기분 좋게 돌아갑니다. 우리 타타대우 소토점 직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